아 근데 수현이가 그 수현이가 저 기록을 세우고 연락이 바로 온 거야. 근데 내가 못 받았어, 스케줄 때문에. 근데 연락이 왔는데 미스콜이 있으니까 다시 전화를 했더니 할 말이 있다는 거야.
<laughs> 더 불안해.
너무 무서워.
<laughs> 맞아.
할 말이 더 순간에 이게 뭐지? 뭐, 왜, 뭐, 뭐 때문일까? 이런 거였는데 <laughs> 되게 귀여워 말할 때. 언니 저 신기록 세웠어요 막 이러면서 나 처음에 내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. 뭐라고 했더니 아 저 요번에 대회 나갔는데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고 막 이- 아 진짜 좋은 일이네. <laughs> 근데 다행히도 출연했다가 여기 왔다가 하여튼 좋은 성적을 거뒀잖아.
좋은 소식이라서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노는 언니 나오고 나서도 아, 좀 기운을 좀 잘 받은 것 같아서.
음, 아 너무 바, 목소리 밝아서.
그 수현이가 올림픽 때 그 실격당했던 키로 수가
백사십 킬로그램.
아, 진짜?
아, 그럼 그거를 넘어서 백사십이 킬로그램를 이번에 성공을 한 거야?
네.
와.
와, 진짜 대단하다.
근데 만약에 올림픽 때 그 무게를 들었으면 금메달이었어?
동메달?
은메달이었을 거예요.
은메달?
임상 이번에 백십하고 용상 사십이 했으니까.
멋있다. 그럼 연습 때도 이 무게를 들어본 무게인 거예요?
쩍은 안 해봤고 크링은 백사십오까지 했었어요.
어? 그게 무슨 말이야?
아. 이제 용상이 이게 크링, 이게 쩍인데.
쩍?
예, 네, 이게 쩍.
아, 크링까지는 하고.
네, 크링은 백사십오 킬로그램까지.
번쩍? 번쩍?
<laughs>
아, 괜찮지? 말 되지 않아? <laughs> 얘 맨날 나 때문에 무서워.
또 시작해. 또 터졌네. 또 터졌어. <laughs> 또 터졌어. 자인의 코드는 유미야.
그런가 봐요.
유미야, 유미. 유미만 얘기만 하면 그래, 제가.
그래서 신기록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어?
번쩍
번쩍했을 때.
아, 번쩍. 자인이 언니 생각날 것 같아. 이제 쩍할 때마다 올려놓으면 자인이 언니 생각나.
육아가 이렇게 힘든 건가 봐요, 언니.
그런가 봐.
네.
내가 봤을 때 스트레스가 심해.
저 다음 달에도 세계선수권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기 다 받아갖고 또 거기서도 사십오 해보려고 한번.
사십오.
와. 뭐 꼭 그렇게 하지 말고, 아예 하지 말고.
사 일, 이 킬로그램가 진짜 엄청 큰 차이일 텐데.
그냥 지금처럼 지금처럼 그냥.
지금 페이스로 계속 운동에 집중하면 번쩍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번쩍. 아, 바로 한 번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타이밍을 딱 맞추는 거지.
번쩍? <laughs>
들자마자
하지 마. 번쩍 하지 말고 이거. 어? 너 그러다 놓쳐 힘 빠져갖고.
아, 여기 딱 잡을 때?
어.
딱, 딱 들고 성공 뜨면은 그 순간 기억나는 사람 있어요? 딱 그 성공 뜰 때.
아무래도 저는 이제 김경식 감, 그 지금 제가 있는 소속팀 감독님이 이제 오래 보진 않았는데 감독님하고 육 개월 정도 시간을 보냈는데 그 시간이 저한테 되게 고맙고 큰 시간이었거든요.
아.
그래서 이번 올림픽 준비할 때도 감독님이 이제 돌아가셨지만 그래도 감독님한테 이제
어.
아, 돌아가셨어?
생각하고 네.
그럼 지금은 누가 감독님이셔?
지금 이제 그 감독님 제자로 계셨던 분이 저를 도와주고 계시는데 그래서 제 거의 이제 정신적 지주였죠.
아.
내가 잘하면 감독님은 하늘에서 날 보시겠거니 하고 이제 이번 도쿄 올림픽도 그런 마음으로 했는데 무너졌지만 어쨌든 이번 실업 연맹 때는 제가 그거를 깨면 저는 한 걸음 더 성장하고 레벨이 up 되는 거니까 그래서 더 자신 있고 빨리 시합을 하고 싶었어요. 그리고 내가 잘해서 주변 사람들한테 빨리 내가 잘 된 것도 알려주고 싶고 했었어요.
야, 근데 좀 너무 좋았어. 좋은 소식이어서 음. 너무 좋았었어.
보고 계실 거야.
그러면 감독님이 너한테 해주셨던 말 중에 뭐가 제일 뭐 위로가 되거나 그랬어?
다 주옥 같았는데 그래도 이제 감독님이 제 얘기를 다 듣고 이제 제 인생사를 듣고 나서 이제 너가 이제 인, 인간 승리를 한 거다. 넌 이렇게 계속 살면 넌 더 좋아질 거고 넌 더 강해질 거다. 이렇게 전적으로 저를 많이 믿고 얘기를 해주시니까 음, 좀 되게 많이 그 말이 기억이 나. 인간 승리라는 말이.
너를 믿어줬다는 것 자체가 좀 많이
그런 지도자를 만난 것도 난 행운이고 내 복이고 한데 그 시간이 너무 짧고 해서 미안하고 애틋한 게 커서 운동할 때 그 오히려 더 감독님 생각하고 내가 잘해서.
근데 그때 이미 감독님은 몸 좀 편찮으셨었던 상황이었어요?
저는 잘 몰랐는데 이제 팀 오빠 언니들은 알고 있던 상황인 것 같아요.
아, 너는 몰랐고.
네가 늦게 뒤늦게 합류를 했으니까.
네. 근데 이제 감독님이 돌아가시기 전날까지도 저랑 같이 야간 훈련을 했거든요. 그리고 이제
와.
진짜?
그래서 이제 토요일에
근데 그냥 병으로 돌아가신 거야?
이제 지병도 좀 있으시고 몸이 편찮으시고 뭐 하신데 이제 돌아가신 거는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는데.
갑자기? 아, 원래 좀 몸이 안 좋으셨구나.
네. 근데 저한테는 어.
더 잘 되게 아마 지켜봐 주시지 않을까 앞으로도.
그치.
감독님이랑 시간은 짧았지만 그래도 그게 저한테는 커서 제가 앞으로 운동하는 동안에는 너무 힘이 될 것 같고 제가 만약에 나중에 지도자가 돼도 그런 지도자가 돼야겠다 막 이런 생각도 들고 해서.
되게 자랑스러워하시겠다.
아니 약간 네가 울더니. 아니 약간 네가 울더니.
어, 너무 웃겨서 운 거고 이씨.
그다음 누구 차례예요? 그다음 누구 차례?
언니 번쩍 같은 거 하나 해주면 안 돼요?
그 유미는 선수 생활 동안 자, 가장
저요?
갑자기?
아니 가장 기억에 남는 감독님 계셔?
저는 근데 저 처음에 실업팀 이제 왔을 때, 왜냐면 이제 제가 한 열아홉에 음.
내가 처음에 실업팀 갔을 때 나이가 몇 살이었어?
저희는 열아홉에 가니까 이제 가서 제가 한 스물두 살인가 세 살에 처음 다쳐가지고 일 년을 쉰 거예요. 수술을 하고 일 년 쉬고 그랬을 때 감독님이 그냥 왜냐면 일 년 동안 재활을, 예, 재활을 하면 어쨌든 사람이 되게 땅 파고 들어가거든요.
너의 실업팀 감독? 음. 그렇지. 응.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약간 그때 감독님이 항상 이렇게 막 되게 얘기를 많이 해줬어요.
자신감도 떨어지고 자존감도.
뭐 너가 빨리 뛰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도 되게 많이 해주셨고, 그래서 좀 그때 저한테 되게 적극적으로 팀에서 지원도 되게 많이 해줬어요. 그래서 전 막 독일 가서 수술도 하고, 그러니까 그런 거를 감독님이 좀 구단에다가 되게 적극적으로 얘기를 해주셔서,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고마워하고 있죠. 그 감독님한테 되게 저한테 신경을 많이 써주셨어요.
아, 음. 맞아. 그런 분들 계시거든. 음.
저는 전 선수촌에서 이원희 교수님, 이원희 교수님이 좀 기억에 남는 게 제가 그때 이진이었어요.
어.
물 들고 언니들 뭐 만약에 제 유미 언니 파트너면 유미 언니 상대 뛰어가서 잡, 잡아와가지고 이런 거 할 때였어요.
음. 아, 오늘 긴장할 때
네, 그런 것처럼 <laughs> 가서 만약에 언니가 야 멸치액젓 다음에 뛰어가가지고 멸치액젓 데려와가지고 야 너 너 너 너 유미 언니가 다음 판 잡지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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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것만 하다가 그리고 선수끼리 부딪힐까 봐 이렇게 가드만 치다가 그때 제가 이원희 교수님이 언제까지 이런 거만 할 거냐 너도 이제 훈련을 좀 해라 해가지고 제가 그때
데려왔대. 아.
아, 자신감을 이렇게 넣어줬구나.
뭐 개인 훈련도 하고 제가 이 언니를 넘을 수 있을까?
음, 음.
그 한 계단을 제가 못 넘어서 이진을 좀 오래 했어요. 오래는 아니고 <laughs> 그거를 뛰어넘게 해준 분이 전 이원희 교수님이라고 생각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너도 김장을 담글 수 있단다. <laughs>
그리고 꼭 좋을 때보다는 힘들 때 정말 생각지도 못해 옆에서 이젠 근데 그런 게 엄청 힘이 되지.
즐겨봐 E채널.